나서지, 나서서 맞서 싸워야겠다는 굳은 마음의 의지를 갖게끔 만들어 주었습니다. 여기 계신 민, 여러분들께서도 저의 이런 마음을 알아주시고 저, 저와 함께 서민들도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. 저는 아들 용균이가 제가 죽, 죽는 그날까지 평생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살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더 이상은 저처럼 자식을 잃고 가슴 깊이 파고드는 끔찍함으로 아파하는 부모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